너 같은 <laughs> 양아치 같은 꺼지라 생각해.
아, 알겠어.
난 뭐 알겠어야 개. 내가 너 얼마나 좋아하는 줄 알아?
그 내가 그 네일이 지금 이제 지워졌잖아요. 근데 내가 요만큼 이제 연장도 하고 ASMR을 해야 되니까 네일샵을 자주 갔어. 아, 네, 아니에요. 이러고 이제 그 미성년자랑 바람난 그 직원분이랑 몸캠 전남친 썰 풀어준 그 직원분 두 분이랑 항상 나를 마주보고 했던 건데 내가 그거를 수정하러 보러 갈 때 저녁이어가지고 원장님이 날 해준 거야. 그래서 원장님이랑 나랑 대화를 이것저것 많이 하는데 내가 원장님한테 원장님 뭐 남자친구 안 사귀냐, 원장님 너무 예쁘고 그런데 이러면서 막 이런 이제 얘기를 했어. 그 선생님한테는 방송 제안도 왔었대. 우리 그 네일 원장쌤이 진짜 이쁘시거든. 근데 자기는 안 한대. 아, 저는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막 그러시는 거야. 그래서 쌤도 너무 예쁘고 주변에 친구들도 많던데 소개도 받아봐야 돼. 아, 전 소개도 좀 별로. 그래서 내가 뭐 맨날 그냥 네일샵에서 일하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곧 30이에요. 진짜 저야 방송하고 그냥 이미 틀려 먹었고 난 이미 늦었지만 <laughs> 그러니까 나는 소개라는 거 그 자체가 이제 너무 부정적인 시각은 갖지 말고 한번 받아봐라. 아, 그래요? 그런가? 어제 1년 반 동안 연애를 안 해가지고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이제 지나갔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그 부러져가지고 이제 페디하러 갔어. 갔는데 <laughs> 대박인 게 쌤이 나한테 저 소개팅 했어요. 이러는 거. 그래서 웬일이야? 뭐야? 그때 얘기해가지고 제가 바로 한 거예요. 그랬더니 했는데 아, 진짜 저 진짜 심장이 너무 떨려가지고요. 왜? 그러니까 사귀어요 안 사귀어요? 했더니 안 사귀죠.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자기 친한 친구의 남자친구의 지인이야. 찐친인 거야, 나랑. 나랑 오래된 친구의 남자친구의 지인이니까 믿고 한번 나도 받아볼까 알아볼까 이래가지고 요 지인이 엄청 친한 친구가 아니라 요 모임에서 굉장히 인상이 좋고 굉장히 인식이 좋고 선한 사람을 이제 소개 한번 시켜줘보자. 능력도 좋고 하니까 소개를 받았대. 받아가지고 두 번을 만났대. 한 번은 밥을 먹고 두 번은 스크린 골프를 쳤대. 그냥 그게 끝이야. 뭐 스킨십하고 뭐 잠자리를 하고 뭐 아무것도 없어. 그러고 나서 사람은 선한 것 같은데 사람들도 다 좋다고 하고 하는데 마음이 잘 안 가더래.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연락을 끊어야겠다 이러고 씹은 거야. 답장 뭐 많이 오면 뭐 하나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근데 남자가 술을 먹고 전화가 온 거야. 왜 자꾸 씹었어? 왜 연락 안 해? 나는 널 만나보려고 했어. 그래서 아, 나도 생각을 많이 했었어. 근데 이제 우리가 잘 맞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럼 나 안 만날 거야? 뭐 이렇게 하면 나는 그냥 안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아. 뭐 잘 지내? 막 이런 식으로 해. 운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쌤이 블랙박스로 그렇게 통화를 한 거야. 근데 그렇게 통화를 40분을 한 거야. 40분 내내 그렇게 하니까 너무 화가 나잖아. 그래 알겠어 끊어 이러면서 쌤은 화도 안 내고 막 그렇게 하는데 점점 남자가 변하면서 아이씨 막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남자가 선을 넘었어. 녹화를 딱 버튼을 이제 누른 거야. 그 친구한테 그 다음 날에 이제 얘기를 했대. 근데 그 친구가 남자친구 말만 듣고 아니 너가 어떻게 대했길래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닌데 약간 너가 먼저 화내거나 너가 먼저 욕했다던데? 이렇게 말을 했대. 그래서 쌤이 너무 화나가지고 원래 블랙박스는 풀로 안 되는 거 알지? 하나 끊기고 하나 끊기고 하나 끊기고 이렇게 되는데 그거를 딸깍딸깍딸깍 이게 클릭 클릭하면서 그 40분을 다 아이폰으로 녹음을 해가지고 다 보낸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라고. 그래서 그 여자, 그 자기 찐친한테도 보내고 그 찐친의 그 남자친구한테도 보내고 하니까 그 남자친구가 얼마나 놀랬겠어. 그리고 그 모임에서도 그 사람이 그런 줄 전혀 모른대. 너무너무 선하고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어서 전혀 몰랐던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얘기를 했겠지? 너가 정말 그랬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이러니까 그 사람한테 또 문자가 온 거야. 그걸 보고 나서. 저는 음성 메모를 들려드리고 그 뒤에 문자가 어떻게 왔는지를 보여줄게.
아, 여보세요?
어, 오빠. 전화했었어? 지금 이제 끝내고 나와가지고 늦게 봤네?
응. 나 너 기다려서 너무 기다렸어. 나 너 너무 힘들었어. 왜 연락을 안 했어?
아, 나는 생각을 좀 하고 싶어서 이제 우리의 성향이 좀 안 맞다고 생각하는
아, 안 맞아?
그렇지. 어, 내가 그 생각할 시간을 혼자 하고 그렇게 답이 없었던 게 잘못이라면 어, 미안해.
너 나 만날 생각 없지?
어, 없어.
어, 나도 없어.
아, 알겠어, 오빠. 그럼 잘 지내.
근데 왜 없어?
원래 이렇게 없진 않았거든, 오빠? 근데 지금 오빠가 여태 말하는 거 보니 생각이 사라졌어, 다.
남자 왜 이렇게 찌질해? 그러니까 취해가지고 막 허세도 부르고 나도 너 만날 생각 없어. 근데 40분 내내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시작을 한 거야, 녹화를. 여기서부터 들어보세요.
애기야, 그러면 알아도 너가 1년 반 동안 연애 안 하고 나 그걸 믿고 진짜 순수하게 생각했거든? 나 진짜 생각 많이 했거든.
아, 알겠어.
너 같은 <laughs> 양아치 같은 꺼지라 생각해. 난 내가 이틀 동안 얼마나 열심히 생각하면서 너 존나 문자 어떻게 할까 생각 존나 많이 했는데 너 같은 꺼지라 개들아.
아, 알겠어.
뭐 알겠어야 개. 내가 너 얼마나 좋아하는 줄 알아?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
아, 진짜. 이제 끊으면 안 될까, 좀?
아, 그래. 뭐 아무튼 그래.
같은 년아 꺼져. 끊으라고.
나는 이거를 듣고 비스트보이즈인 줄 알았어. 하정우 있지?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하나 그거 알지? 어떻게 두 번 본 여자한테 술을 먹었다고 이렇게 욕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내가 쌤한테 뭘 거짓말했거나 뭘 돈으로 뭘 받았거나 뭘 사기쳤냐고 물어봤어. 아무것도 없고 두 번 만났대. 그래서 내가 이런 사람을 일주일 동안 사귀었으면은 났겠다 그랬어 진짜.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에 너 너무 좋아했고 내성적이라 해서 근데 입 너무 싼 티 났고 그냥은 짜져. 이게 이제 그냥 술 먹고 이제 전화 안 받으니까 온 거고, 그 다음날 땡땡땡아 진짜 미안해. 요즘 너무 업무적으로 너무 힘들었고 너를 좋아하는 마음이 안 따라와줘서 답답했고 그래서 너한테 그랬던 것 같아. 안 그래도 너 내성적인데 내가 큰 상처 줬을까? 나 때문에 그 이후 생각할까? 뭐 이런 저런 생각 들고 걱정돼. 경찰 신고나 뭐 보상 원하면 허용지물일 거야. 지금 맞춤법부터 시작해서 허용지물, 무용지물이잖아. 개무식해 허용지물일 거야 이지랄하고. 어제의 악몽은 기억에서 잊어줘. 정말 사과하고 미안하고 죄송해. 나의 마음만 알아줘. 누가 전화줘. 내가 잘못한 거를 그래도 사과하고 싶어. 일방적인 게 말한 거 말고. 이것도 정말 미안했으면은 그 다음날 바로 자기가 연락 와야지. 그 쌤이 블랙박스를 따가지고 보내니까 이거를 이제 경찰에 신고하거나 문제가 될까봐 이렇게 보낸 거야. 경찰 신고나 뭐 보상 원하면 허용지물일 거야. 나 꼴도 보기 싫겠지만 사과하고 미안하고 나의 잘못을 인정할게. 이게 뭔 개소리야. 어? 그래서 내가 아 허용지물 개빡친다고 무용지물인데 그 허용지물이라고 하고 지금 맞춤법 다 틀리고 그랬더니 아 그게 외국에서 뭐 오래 살아서 발음이랑 뭐 맞춤법을 모른다는데, 그래서 아 맞춤법이랑 발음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그렇게 쌍욕을 잘해요? 그래 년아 막 이렇게 하시던데? 한국에서 그냥 한 40년 사신 것처럼 하시던데? 그게 그냥 무식한 거죠. 아니 근데 쌤 제 말을 못 꽂혔어요? 원래 1년 반 동안 남자친구 안 사귀다가 왜 소개팅한 거예요? 아 몰라요. 뭔가 꽂혔었나 봐요. 아 어떡해. 연애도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어떡해 미안해요. 아, 막 이러고 있었다 그랬더니 괜찮아요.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에? 아 소개를 또 받았구나. 그랬더니 아는 남자 사람 오빠라고 해야 되나 친구라고 해야 되나. 아 잠깐만. 근데 내가 지금 네일을 저저번 주에 받으러 왔는데 이 미친놈 있고 뭐예요? 사귄 지 얼마나 된 거예요? 그랬더니 <laughs> 오늘이 이틀째예요. 아 제발 이상한 사람 아니죠? 아 이 사람은 알고 있었던 사람이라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너무 다행이다.